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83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더의 첫 번째 시간이죠. 제목은 Queen Vashti Deposed. 바시티 왕비가 폐위되다라는 제목으로 에스더 1장 1절부터 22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는 그렇게 내용이 많은 책이 아니죠. 한 챕터 10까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 에스더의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페르시아 왕 적시스가 이제 잔치를 베풀죠. 한 6개월 이상 잔치를 베풀다가 기분 좋아서 여왕이 아니죠. 왕비 바슈티를 이제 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았죠. 왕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폐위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대인 에스더가 이제 왕비가 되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조카이지만 고아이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이제 양녀로 삼은 그런 아리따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하만이라는 인물이 등장하죠. 이 하만이라는 인물은 이제 모르드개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유대인들 다 죽일 음모를 꾸몄죠. 그 사실을 알게 되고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에게 전달해서 이제 에스더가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서 이제 유대인을 구하는, 그래서 그것을 지금도 유대인들은 부림절이라고 해서 절기를 지키는 그런 내용입니다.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을 제거하려는 그런 것들, 그런 사건들이 몇 개 등장하죠. 출애굽기에 나오죠. 이집트의 바로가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네, 그런 일이 있었죠. 그다음에 또 예수님 때도 이 동방 박사가 이제 헤롯을 속이고 다른 길로 돌아가자 보고를 안 하고, 그래서 헤롯이 이제 화가 나서 다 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완전히 멸망당하는 위기가 몇 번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도 그런 예이겠죠.
그 중에 하나가 요 사건입니다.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 하만의 이제 조상은 아각이에요. 아각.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아각은 이제 사무엘이 죽인 왕이죠. 이방 왕. 그래서 이제 유대인과 이스라엘과 이제 그 하만의 민족 간의 어떤 갈등은 계속 역사적으로 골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것은 에스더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아요. 언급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언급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죠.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 장면 시대 자체가 이게 바빌론족이 포로된 상태였죠. 여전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니엘 때도 그랬죠. 에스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비슷한 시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돼요. 오히려 그 느헤미야 시대보다 더 앞선 시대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나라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느냐, 이것을 보여주는 거고, 하나님은 명백하게 보이진 않지만 그분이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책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 안 하시는 것 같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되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에스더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This is what happened during the time of Xerxes, the Xerxes who ruled over 127 provinces stretching from India to Kush. 이것은 인도에서 구스까지 127개의 그런 지방을 다스리던 석시스 그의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At that time, King Xerxes reigned from his royal throne in the citadel of Susa, and in the third year of his reign, he gave a banquet for all his nobles and officials. 그 당시 적시스 왕은 수사 성에서 그의 보좌에서 다스렸고요. 그 다스린 지 세 번째 해에 그는 그의 신하들과 그런 귀족들을 위해 그 연회를 열었습니다. The military leaders of Persia and Media, the princes and the nobles of the princes were present. 그래서 페르시아 미디아의 그런 군 지도자들, 왕자들, 고위급 관료들이 다 자리 참석했습니다. For a full 180 days he displayed the vast wealth of his kingdom and the splendor and glory of his majesty. Majesty. 180일 동안, 만 180, 6개월이죠. 반년을 그냥 논 거예요. 그 정도로 그는 그의 왕국의 아주 풍성한 그 부, 그의 그 위엄의 화려함과 영광을 보여준 거죠. 반년을 정말 그 흥청망청 보내도 끄떡없을 그런 경제력, 그런 부를 과시한 겁니다. 5절과 6절입니다. When it was all over, the king gave a banquet for all the people, from the greatest to the least, who were in the fortress of Susa. 그리고 그것이 다 끝날 때에 6개월이 지날 때쯤에 왕이 모든 백성, 큰 자에서 작은 자까지 모든 백성을 위해 또 연회를 열었어요. 그 수사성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에게도 연회를 연 거예요. 그만큼 관대하고 부로 충만했던 그런 왕입니다. It lasted for 7 days and was held in the courtyard of the palace garden. 그것은 7일 동안 계속 지속됐고, 그리고 그 왕궁 정원 뜰에서 열렸습니다. The courtyard was beautifully decorated with white cotton curtains and blue hangings, which were fastened with white linen cords and purple ribbons to silver rings embedded in marble pillars. 듣기만 해도 굉장히 화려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마당은 아름답게 장식되었어요. 뭘로 장식됐냐면 흰색의 면으로 된 커튼과 파란색의 커튼, 그 다음에 그것이 그 흰 그 못이 그런 끈으로 줄로 묶여져 있고, 그 다음에 자색 리본으로 되어 있으며, 그 다음에 그 대리석 기둥에 조각돼 새겨진 그런 은 고리에 이러한 하얀 세마포 줄과 자색 리본이 묶여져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정말 화려한 그런 모습이죠. Gold and silver couches stood on a mosaic pavement of porphyry, marble, mother of pearl, and other costly stones. 금과 은 의자들이 그 모자이크 방식으로 그 porphyry라는 돌과 마블 대리석이죠. Mother of pearl 그 진주와 관련된 그런 것, 진주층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그런 귀한 보석들로 이런 포장이 된 모자이크로 이렇게 막 포장된 그러한 금, 은 의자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었다는 거죠.
7절부터 9절입니다. Drinks were served in golden vessels, vessels of different kinds, and the royal wine was lavished according to the bounty of the king. 그리고 음료, 술이겠죠. 술이 금잔에, 그리고 온갖 종류, 다른 종류의 그 그릇에서 이제 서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왕의 포도주가 그 왕의 관대함에 따라서 아주 아낌없이 베풀어졌고요. And drinking was according to this edict. 그리고 그 마시는 것, 술을 마시는 것은 이런 칙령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There is no compulsion. 거기에는 강요가 없다. 강요가 없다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하고요. 다른 성경에는 limit, 제한이 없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compulsion은 그런 제한이라는 뜻으로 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구 마시라는 얘기죠. For the king had given orders to all the staff of his palace to do as each man desired. 그래서 왕은 왜 이렇게 말을 했냐면 왕은 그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의 궁전에서 일하는 그런 신하들에게 뭐라고 명령을 내렸냐면 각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하라라고 명령을 냈어요. 원하는 대로 마실 수 있게끔 술을 베풀라는 얘기인 거죠. Queen Vashti also gave a feast for the women in the palace that belonged to King Ahasuerus. 이 석시스는 아하수에로스는 이름으로도 불리는 왕이었고요. 정확히 어떤 왕인지는 뭐 학자들이 이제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바시티 여왕도 그 아하수에로 왕에게 속한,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나요? 첩이죠. 첩인데 후궁이겠죠. 그 궁전에 있는 후궁들을 위해서 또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만큼 바시티도 왕처럼 관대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들이 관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풍성했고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엄청 이제 화려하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기뻐할 한참 오랫동안 서로 이제 먹고 마시고 이렇게 즐길 때에 큰 사건이 일어나죠. 10절부터 12절입니다. On the seventh day when the king's heart was merry with wine, he ordered the seven eunuchs who served him, Mehuman, Biztha, Harbona, Bigtha, Abagtha, Zethar, and Carcas, to bring Queen Vashti before him, wearing her royal crown, to display her beauty to the people and officials. 일곱 번째 날에 왕의 그런 마음이 그 포도주로 아주 기뻤을 때에 그가 그를 섬기는 일곱 그 eunuchs, 뭐라고 하나요? 내시죠. 내시를 에게 바시티 왕비로 하여금 그 앞에 오라고 명령을 했어요. 올 때 그녀의 그런 아름다운 그 왕비의 옷을 입고 그녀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그다음에 신하들에게 보이라고 이렇게 내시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For she was beautiful to behold. 왜 그랬냐면 그녀는 보기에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름다운 왕비, 자기 아내를 이제 또 과시하고 싶은 거죠. Queen Vashti, however, refused to come at the king's command brought by his eunuchs. 하지만 여기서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시티 여왕이 그의 그 왕의 내시에 의해서 받은 그런 왕의 명령에 따라 오는 것을 거절한 거죠. 그런 거죠. 아니, 내가 여왕, 내가 왕비인데, 그리고 당신이 아닌데 어찌 저 천한 것들 앞에 내가 나서야 됩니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잘못된 생각이죠. 네. 왕과 왕비는 너무나 다른, 왕에게 권위가 있는 거죠. 왕비에게 권위가 있는 게 아니라. 남자에게 권위가 있는 거죠. 여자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정하신 것을 사람의 문화와 사람의 생각으로 바꾸는 것은 대단히 큰 문제입니다. 네. 그 옛날에 그런 거죠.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대가 바뀐 겁니다. 성경은 그 시대에 따라 거기에 맞춰서 해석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정말 부탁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성경 읽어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의 비비심 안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과연 우리 생각, 우리 시대, 우리 문화, 우리가 생각한, 우리가 받은 교육대로 성경을 그렇게 해석해도 되는지. 오케이. 자. And the king became furious and his anger burned within him. 그래서 왕이 분노했죠. 그의 화가 그 안에서 불타올랐습니다. 13절부터 15절입니다. Then the king said to the wise men who understood the times, for it was the custom of the king so to speak before all who knew law and justice and were close to him, Carshena, Shethar, Admatha, Tarshish, Meres, Marsena, and Memucan, the seven princes of Persia and Media, who had access to the king's presence and sat in the first place in the kingdom. 자, 그래서 왕이 그 시대를 이해하는 지혜로운 사람들, 시대라는 것은 여러 시대들, 과거 역사, 뭐 과거의 선례 이런 걸 말하죠. 그러한 것들을 잘 알고 있는 지혜로운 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는 왕의 그런 그 관례였기 때문에, 소위 말하자면 왕의 관례, 뭐가 왕의 관례냐면 그 법과 정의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 앞에 있는 앞에서 말하기 위한 왕이 말하는 것이, 그 앞에서 말하는 것이 so to speak가 소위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런 법과 정의를 잘 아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이 왕의 관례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러오라고 한 거였죠. 그리고 그 법과 정의를 알 뿐만 아니라 그와 가까이 있는 왕 가까이서 왕을 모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불러오라고 한 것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여기 적혀 있고요. 그들은 the seven princes of Persia and Media who had access to king's presence. 네, 그래서 그들은 페르시아와 미디아의 일곱 왕자들, 일곱 그런 장관들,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면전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고요. 그 왕국의 그 첫 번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According to law, what is to be done with Queen Vashti because she did not obey the command of King Ahasuerus delivered by the eunuchs? 법에 따르면 왕비 바시티에게 무엇이 행해져야 하는가? 왜냐하면 그녀가 그 왕의 내시에 의해서 전달된 아하수에로스 왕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And Memucan answered before the king and the princes, Vashti the queen has not done wrong to the king only, but also to all the princes and to all the people that are in all the provinces of the king Ahasuerus. 므무칸이 왕과 그 다른 통치자들, 장관들 앞에서, 왕자들 앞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왕비 바시티는 왕에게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 모든 왕자들, 통치자들, 그다음에 모든 백성들, 그리고 아하수에로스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역에서 잘못을 행한 것입니다. For this deed of the queen shall come abroad unto all women. 이 여왕의 왕비의 그런 행위가 모든 여인들에게 이제 전달되고 퍼질 것이고요. So that they shall despise their husbands in their eyes. 그래서 결과 그들이, 그 아내들이 모두 자기들 눈앞에서 그 남편들을 멸시할 것이고, when it shall be reported, 그것이 보고가 될 때 그렇게 될 것입니다. The king Ahasuerus commanded Vashti the queen to be brought in before him, but she came not. 어떤 소식이 전달될 거냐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 바시티로 하여금 그 앞에서 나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았다. Likewise shall the ladies of Persia and Media say this day unto all the king's princes which have heard of the deed of the queen. 마찬가지로 그런 페르시아와 메디아의 여인들이 오늘날 모든 왕의 고위 관직에 있는 그런 왕자들이나 혹은 이제 장관들에게 똑같이 말할 것입니다. 그 여왕이 한 행위에 대해서 들은 대로, 들은 그것을 말할 것입니다. Thus shall there arise too much contempt and wrath. 그렇게 되면 너무나 많은 경멸과 분노가 일어날 것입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If it meets the king's approval, he should personally issue a royal decree. 만약에 왕의 승인에 충족한다면 왕께서는 개인적으로 왕의 칙령을 발행하셔야 합니다. Let it be recorded in the laws of Persia and Media so that it cannot be revoked. 그것이 페르시아 미디아의 법에 기록되게 하셔서 그것이 바뀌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뭐냐면 Vashti is not to enter King Ahasuerus' presence, and her royal position is to be given to another woman who is more worthy than she. 그 내용은 바슈티는 왕 아하수에로스의 면전에 들어오지 못할지라. 그리고 그녀의 그런 왕비의 지위도 그녀보다 더 자격 있는 다른 여인에게 돌아갈지라. The decree the king issues will be heard throughout his vast kingdom, so all women will honor their husbands from the greatest to the least. 그렇게 되면 왕이 발행하신 그런 그 칙령이 포고가 왕의 그런 엄청나게 큰 드넓은 그 왕국의 전역에 들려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들을 그 큰 자나 작은 자까지 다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조언을 한 거죠. 정말 괜찮은 합당한 그런 말을 했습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그래서 그 말에 따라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왕은. The king and his officials liked this idea, and the king did what Memucan suggested. 그래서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생각을 좋아했어요. 이 아이디어를 좋아했고 왕이 그래서 메무칸이 제안한 대로 했습니다. To each of the royal provinces, he sent a message in the language and the system of writing of that province, saying that every husband should be the master of his home and speak with final authority. 그 왕이 다스리는 그 지역 각각의 왕이 그 전가를 보냈죠. 그 언어로, 그 지방에 쓰는 언어나 문자로 이렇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모든 남편들은 그의 집의 주인이 될 것이, 가장이 될 것이고 권위가 될 것이고 마지막 권위로 말할 것이다. 그래서 남편이 한 말이 이제 최종 권위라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성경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그런 가정의 권위가 요즘 많이 무너졌죠.
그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스 왕이 이런 명령을 내린 건데, 이런 명령에 따라서 이제 페르시아 미디아의 그 여인들이 다 남편을 존중하게 되죠. 그 황제의 말을 듣고 존중했는데 왜 그리스도인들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아내는 남편을 무시하고 자식은 부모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제자는 학생은 선생과 스승을 멸시하고 이런, 그리고 그 고용인은 고용주를 또 멸시하고 무시하고 이런 질서를 어지럽히는 이런 행위들이 버젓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에스더가 왕비가 되게 되는지 그러한 배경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